최문기 미래창조과학부 장관은 지난 14일 창조경제 실현 전략이란 주제로 제328회 새얼아침대화 강연을 진행했습니다. 이날 강연장에는 송영길 인천시장을 비롯한 국회의원과 지역인사 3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강연에서 최 장관은 인천에 국제공항이 있는 것은 매우 중요한 장점이며 창조경제가 세계와 통하기 위해서는 공항을 통과할 수밖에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기업이 창의력과 상상력을 기반으로 시장을 주도하는 시대라며 누구나 아이디어로 창업할 수 있도록 돕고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불공정 거래를 감시해 양자가 동반 성장할 수 있는 생태계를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최 장관은 창조경제 실현으로 우리나라가 크게 달라질 것이라고 주장했으며 창업국가로의 변모, 신성장 동력을 통한 경제활력 부여 등 능력중심 사회가 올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최 장관은 마지막으로 상상력과 창의력이 새로운 산업과 시장을 창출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Mint TV뉴스 백진아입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제3회 송도세계문화축제가 오는 26일부터 엿새간 송도국제도시에서 열립니다. 이번 축제는 맥주 문화를 만나다란 주제로 GCF 사무국 입주와 인천 아시안게임 성공기원을 담아 진행될 예정입니다. 6일 동안 열리는 음악 콘서트에는 홍경민과 변진섭, 쇼콜라 등 300명 이상의 뮤지션이 참여합니다. 인천 남부소방서는 제66회 불조심 강조의 달을 앞두고 국민 자율적인 안전공감대 형성을 위한 화재 예방 및 생활안전 포스터를 공모합니다. 이번 공모전은 전 국민이 공감할 수 있는 자유주제로 접수받으며 오는 11월 시상 및 전국 불조심 강조의 달 홍보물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제출 기한은 9월 10일까지며 자세한 내용은 남부소방서 홍보교육팀으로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인천 북부교육지원청이 아동발달검사 서비스를 무료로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검사 대상은 15개월에서 만 6세 사이 아동이며 아동의 발달 정도와 발달상의 문제를 조기에 선별할 수 있습니다. 검사에서는 검사 문항을 통해 사회성, 언어이해, 대근육과 소근육 운동 등을 진단할 수 있습니다. 인천 로봇랜드 조성 사업이 다음 달 26일 착공할 예정입니다. 인천경제청은 인천 로봇랜드 조성 사업 실시 계획을 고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인천시는 다음 달 26일 착공식을 열고 내년까지 로봇산업진흥시설을 완공할 예정이며 유원시설과 부대시설은 2016년까지 단계적으로 조성한다는 방침입니다.
동구는 각종 증명수수료와 자동차 관련 과태료 및 과징금 등의 세외 수입에 대해 신용카드로 납부할 수 있는 세외 수입 신용카드 납부 서비스를 이달부터 전면 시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서비스는 카드 단말기가 설치된 구청 내 세무과와 교통과, 건설과, 보건소 및 11개 동주민센터에서 이용이 가능하며 인터넷에서도 인천시 전자납부 사이트로 접속해 결제할 수 있습니다.